뭐라고요? 서연이가 요리학원에 있었다고요? 요리학원 가서 확인해 본 거예요?
네.
말도 안 돼.
시간도 확인해 봤어요?
네. 3시부터 5시까지 학원에 있었던 걸로 확인됐습니다.
알았어요.
그리고 좀 전에 최서연 씨가 유 실장하고 한참 같이 있었는데
유서방이 서연이하고 같이 있었다고요? 왜요?
걔가 왜 예지 아빠랑 같이 있어?
방에서 나온 서연 씨가 울고 있었습니다.
뭐? 울어?
전화도 안 받아?
얘, 너 어디 가? 아휴, 하여튼 바람 잘 날 없어. 지 아빠는 쓰러져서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.
에이, 강지민 또 뭐냐?
그 여자 거기 있어?
집에 갔는데 왜?
그게 예지 아빠 앞에서 쫄쫄 짰나 봐.
그게 무슨 소리야?
뭐긴 뭐겠어. 그게 예지 아빠가 유혹하고 있다는 거잖아.
그게 뭔 소리야, 강지민? 야, 강지민! 야! 아, 이런 씨.